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코쿤 친구입니다. 여기는 잠실나루역 파크리오 상가 지하 일 층입니다. 여름은 지났지만 새콤달콤한 게 먹고 싶을 때 이곳에 와서 막국수를 드시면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 소개해드립니다. 들깨 메밀 칼국수는 메밀향을 극대화시키는 것 같았습니다. 막국수 양이 상당히 많은 편이라 다른 곳에 곱빼기를 시킨 것 같은 양입니다. 자식 입에 음식 들어가는 모습은 항상 보기 좋습니다. 오늘도 남김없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